레위기 2장 13절 말씀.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아멘. 소금을 쳐라. 소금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조금 더 하려고 그러는데요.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쳐라는 말은, 소제물은 뭘 가지고 예배를 드리는 걸 소제물이라고 그러냐면 땅의 소산을 가지고 예배를 드릴 때 이걸 소제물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땅의 소산물을 가지고 예배를 드린다 이렇게 할 때 그걸 이제 곡식이죠. 그러니까 곡식을 가지고 예배를 드릴 때는 소금을 꼭 집어넣고 예배를 드려라. 이제 그런 이제 제사를 드릴 때 소제에 대한 제사는 소금을 빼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땅에서 우리가 땅에서 예배를 드릴 때, 그죠? 땅에 예배를 드릴 때는 반드시 땅의 예배로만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고 소금을 꼭 집어넣어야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신다. 그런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배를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드리잖아요. 지금 우리 어떻게 보면 소제를 드리는 거거든요. 땅의 예배를 우리가 드리는 거고, 나도 땅에서 태어난 자잖아요. 우리가, 그죠? 땅에서 태어난 자니까 땅의 소산물이라고요. 땅의 소산물을 드리려고 하니까 나도 소제물이죠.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도 나도 소제물을 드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소제물에 내 속에 뭐가 들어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소금이 꼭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속에 소금이 들어가지 않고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예배가 안 된다. 그러니까 소제물, 나만 와서 예배를 드린다고 하나님이 예배를 받는 게 아니고 꼭 소금을 같이 집어넣고 드려야 된다. 그런 말이거든요. 네. 소제물이 땅에서 나온 거니까. 그러니까 땅의 예배, 땅의 소산물, 그 나를 하나님 앞에 드릴 때는 반드시 소금이라고 하는 예수님을 함께 드려야 된다. 이렇게. 그러니까 중심이 뭐냐면 핵심이 내가 핵심이 아니고 소금이 핵심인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이라고 하는 소금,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분이 나에게 핵심인 거죠. 그분이 빠지고는 내가 드려지는 게 아닌 거죠. 그래서 소금이라는 게 언약의 말씀이고요. 그게 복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10개라면 그 중에 11조가 예수님인 거죠. 그분의 내가 10개라면, 그죠? 나라는 사람이 있다면 여기서 핵심, 뼈대, 그 피, 그 살, 내가 진짜 나를 살게 하는 그 피, 이게 11조가 되는 거죠. 그게 예수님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복음을 가져와라, 그런 얘기거든요. 그래야 하나님이 받아주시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아무리 많이 드려도 소금이 빠지고 나서는 안 받는 거죠. 그러니까 11조가 빠지면 안 받는다는 얘기예요. <laughs> 11조가 예수님이니까 예수님을 꼭 가져와라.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라기 3장에서는 너희가 내게 돌아오려면은 꼭 11조와 헌물을 가져와라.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것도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네가 올 때 너 혼자 오지 말고 예수님을 꼭 가져와라. 그 말이에요. 그 복음을 꼭 가져와라. 네 속에 소금을 담아서 가져와라. 이제 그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소금이라고 하는 그 11조, 소금을 꼭 함께 소제물에 두어라. 이 소금은 정결하게 만드는 것이고요. 소금이요. 소금이 하는 역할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소금이 이렇게 깨끗하게 만들 때 소금을 합니다. 그죠? 뭐 이렇게 청소, 뭐, 예, 이런데 몸 같은 거 이렇게 청소하고 속에 몸이 깨끗해지려면 소금물을 이렇게 통해서 속에 몸도 깨끗해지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있거든요. 바다가 왜 썩지 않고 있느냐면 뭐 때문에 그래? 소금 때문에 그런 거예요. 소금 때문에. 그러니까 소금기가 있기 때문에 바닷물이 썩지 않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소금이라는 게 죽어가는 것도 살리고요. 예, 그리고 깨끗하게 하는, 정결하게 하는 이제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소금을 내 속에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라고 하는 것은 내가 더러운 몸으로 그대로 와서는 안 된다는 얘기고요. 소금을 가지고 깨끗하게 한 상태에서 오라. 깨끗하게 소금을 가지고 와라. 그러니까 너가 정결해져야 된다는 말이죠. 정결하다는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거룩하다는 말이고요. 그게 순수하다, 깨끗하다라는 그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때문에 깨끗해지는 게 아니고 그 소금 때문에 깨끗해지는 거죠. 그래서 소금을 가져와라. 이게 왜 하나님은 소금을 가지고 오라고 했는가? 이게 말씀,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말씀이 없이는 너를 하나님 받지 않으신다. 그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을 꼭 네가 간직하고 그 말씀을 알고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그 복음이라고 하는 거요. 한번 다른 데도 한번 찾아볼까요? 출애굽기 30장 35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그것으로 향을 만들 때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향 만들 때도 향기가 나는 거죠. 향기가 나는 거 그거 만들 때도 소금을 꼭 집어넣으래요. 이상하잖아요, 그죠? 이게 원리가 그렇게 됐다는데 왜 향 만들 때도 소금을 치는가 했더니 성결하게 하라는 거예요. 깨끗하게 만들고 거룩하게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소금을 집어넣어야 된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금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나를 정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만들고 나를 거룩하게 만드는 건 내가 스스로 거룩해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뭐가 들어와야 된다? 소금이 들어와야 된다. 소금이 뭐다? 성경 말씀의 핵심, 그 복음이다. 그 복음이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의 말씀이시다. 그것이 내 속에 들어오면서 나를 거룩하게 만든다. 우리 스스로 뭐 착한 일 했다고 거룩해지는 거 아닙니다. 그런 말이 아니에요, 성경은. 다 도찐개찐이라고 그랬죠. 착한 일 많이 한 사람이나 착한 일 적게 한 사람이나 뉴스에나 나올 법한 그런 나쁜 놈이나 나쁜 여자나 <laughs> 뭐 좀 착한 여자나 다 도찐개찐에 하나님 보실 때는 다 어둠이고 다 땅인데 거기에 소금이 들어가게 되면 사람이 정결해진다는 거지. 소금이 들어가면 사람이 바뀌어. 예, 정결해져, 깨끗해져, 거룩해져. 그 복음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들어와야 깨끗해진다, 그 말이에요. 그런가 하면 이제 민수기 18장을 한번 이렇게 보면요. 레위기 다음에 있는 게 민수기거든요. 민수기의 18장 19절의 말씀을 이렇게 보면 여기에 뭐라고 나오냐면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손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이렇게 소금 언약, 언약을 소금 언약이라고 이렇게 말한 것을 보면 무슨 말이냐면 소금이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는 말이에요. 소금은 변하지 않는다. 소금이 오래 있다고 해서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합니다. 오래 놔둬도 안 변하는 게 소금이에요. 사람이 오래 놓으면 뭐 음식 같은 것도 뭐든지 오래 놓으면 다 변하잖아요. 근데 소금은 안 변해요. 변한 것도 살리는 게 소금입니다. <laughs> 그게 소금이에요. 그러니까 소금은 오래 놔뒀다고 해서 변하는 건 아니다는 거죠. 그러면 그 소금이 여러분이 소금을 이제 쓸 때, 소금을 쓸 때 어떻게 하면은 쓸 수 있어요? 뭐 어떻게 되면 쓸 수 있어요, 소금이? 소금을 어떤 걸 써요? 그냥 부드럽고 다 갈아진 거를 써요? 아니면은 소금이 이렇게 막 그 덩어리진 거를 써요?
예, 덩어리진 거는 다 부셔서 쓰죠. 이게 부시면 또 그 맛이 나요. 부시면. 근데 뭐 몰라, 그게 뭐 맛이 뭐 좀 틀리는지 모르겠지만 소금들마다 맛이 다른가? 하여튼 그 가루가 되면 그걸 써요. 요리할 때 쓰는데 덩어리진 거는 쓸 수가 없어요. 덩어리를 그대로 이렇게 집어넣고 뭐 김장 담그고 이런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덩어리는 쓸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쓴다, 소금을 사용한다, 사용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뭘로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금을 사용한다, 사용하지 못한다, 뭘로 판단하는 거예요? 예? 가루가 됐느냐, 덩어리냐, 요거죠. 소금이 변해서 못 쓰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죠? 소금이 변해서 못 쓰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참 이거 참 나쁜 놈이야. 사람 참 변했어. 예전 같지가 않아. <laughs> 그래서 나는 너를 못 쓰겠어. 이런 거는 없다는 거죠. 예, 뭐가 없는 거예요? 뭐가 없어서 못 쓰는 거예요? 가루가 되지 않아서 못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딱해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단단해지면 이게 교만한 거죠. 고집부리고 교만하고 단단하고 이런 사람들 얘기하는 거겠죠. 그죠? 그러면 못 쓰는 거지. 부드럽기만 하고 또 겸손하고 자기 자신을 낮추고 이런 사람들은 쓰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요리로 반드시 쓰게 돼 있어요. 요리를 쓸 때 소금을 가루 내 가지고 집어넣으면은 요리가 맛있어요, 안 맛있어요? 맛있죠. 맛을 낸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변하지 않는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소금 언약이라고 그러고요. 소금은 맛을 낸다, 이렇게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가루가 돼가지고 가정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가정이 맛있어지겠네요. <laughs> 여러분이 가루가 돼가지고 교회 오면 맛있어지겠네. 여러분이 있는 데마다 맛있어지겠네. 여러분이 군대에 가거나 학교에 가거나 직장에 가도 여러분이 가루만 되면 맛있어지겠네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우리가 못 쓰게 되는 소금이 된다는 것은 변해서 그런 게 아니라, 변질되거나 무슨 맛이 없어져서 그런 게 아니라 단단해졌기 때문에 못 쓰는 거예요. 단단해지지만 않으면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단단해진 사람을 가루로 내고 부셔버리는 작업을 하는 때가 있어요. 그게 어느 때냐면 병 걸리게 만들면 돼요. <laughs> 병 걸리게 만들면 힘이 다 빠져. 병 걸리게 만들면 힘이 다 빠져요. 그래가지고 그냥 자기도 모르게 가루가 돼. <laughs> 자기도 모르게 그냥 가루. 그러니까 하나님이 왜 가루 만드는 거예요?
쓰려고 요리에 좀 써야 되겠다는 거예요. 너를 통해서 이제까지 맛 없는 세상을 살게 했는데 이제 맛깔나는 세상 좀 살자 이거야. 너를 통해서 맛깔나는 삶을 좀 살자. 그래서 부시는 거예요. 가루를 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맛 좀 내자 이거야. 네가 가는 곳마다 맛 좀 내자 이거야. 그럼 사람이 힘이 빠져버리고 자기가 연약하다고 느껴지고 자기가 낮은 자가 되고 자기가 비천한 자가 되는데 어떻게 자기가 막 교만하지도 않고 고집부리지도 않고 다른 사람을 막 윽박질리지도 못하고 힘없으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맛깔나는 사람이 된단 말이에요. 아, 저도 막 죽을 위기에 있다가 살아나니까 말이에요. 세상에 제가 우리 집사람한테도 어제 그랬어요. 아, 뭘 해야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냐. 그래서 아니라고. 이게 주님이 다 부셔버리면 말이에요. 그냥 맛있는 사람이 돼버리는데 내가 되는 게 아니라 수동적으로 막 되더라고 이게. 그래서 변하는 게 순식간이더라. 이것이 맛을 내고 이렇게 하는 게 순식간이더라. 나를 보면 알지 않느냐. 나만 보라 그래서 나만 보라. 간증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나만 보면 안다고 <laughs> 그랬는데 우리 집사람한테 그러면서 하는 말이, 제가 우리 집사람한테요, 내가 죽을 뻔하다가 이게 살아나니까 말이에요. 이게 도대체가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 이거야. 그리고 바울 사도가 뭐라고 그러냐면 자기는 죄인 중에 괴수라 그러잖아요, 여러분. 죄인 중에 괴수가 뭐예요? 죄인 중에 머리라는 얘기거든요. 이 세상에 죄인들이 다 있는데 그 중에 최고 머리에 그 바울이 그랬어요. 바울이 그렇게 얘기하면 여러분은 뭐요? 여러분 머리 두 개 달린 거고 머리 세 개 달린 거야. <laughs> 죄인 중에 머리 두 개 달리고 머리 세 개 달린 거가 돼야지. 바울이 머리가 자기가 죄인 중에 머리인데 우리는 머리 두 개지 뭐. 머리 세 개가 돼야 되고. 응? <laughs> 우리는 죄인 중에. 근데 제가 그걸 어떻게 깨닫게 됐냐면요, 그냥 바울이 그냥 그렇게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자기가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회개하는데 막 어떻게 느껴지냐면, 가슴으로 뭐가 느껴지냐면 내가 이 세상에서 최고 죄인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 세상에서 내가 아니 내가 평상시 옛날에는요, 내가 죄를 지면서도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나보다 더 죄 짓는 놈이 있지 <laughs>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나보다 그래도 더 죄 짓는 놈이 있지 뭐. 나도 그래, 나도 죄인이야. 그래 좋아, 나도 잘못하고 있어. 그렇지만 나보다 더 잘못하는 놈도 있어 이 세상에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왔었거든 옛날에는. 근데요, 회개하는 날 주님께 무릎 꿇고 하염없이 눈물이 나는데 무슨 생각이 막 자꾸 들어오냐면 내가 이 세상에서 최고 죄인 같은 거예요.
나보다 더 죄인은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게 막 가슴으로 물밀듯이 막 오는데 말이에요. 바울 생각이 탁 나더라고요. 바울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았구나. 아, 바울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사는 거구나. 그 사람은 율법적으로 아주 정직하게 사는 사람입니다. 원래 그 기독교인들을 죽이던 것도 유대교라고 하는 율법을 잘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했던 거거든요. 그렇게 하다가 그가 예수에게 돌아와서 예수를 만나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얘기한 게 그거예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이렇게 얘기한 거거든요. 여러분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뭐예요? 바울은 자기가 죄인 중에 괴수라는데, 그럼 우리는 뭐 그거보다 괴수 괴수 돼야지 뭐. <laughs> 죄인 중에 괴수 괴수 돼야지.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고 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게 생각하고 살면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다 높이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최고 낮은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를 볼 때도 그냥 겸손하고 싶은 거예요. 예, 그냥 자녀들을 볼 때도 그렇고 내가 그냥 겸손하게 하고 싶은 거예요. 어머님을 볼 때도 그렇고요. 성도들을 볼 때도 그냥 내가 겸손하게 살고 싶은 거예요. 그냥. 예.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하면 이들에게 내가 가루가 됨으로써 맛을 낼 수 있을까? 이 생각밖에 안 나는 거지. 내가 죄인 중에 괴수인데 뭘 사람들한테 머리가 되겠어요. 그런 생각이 아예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바울이 구원받고 난 다음에 자기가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는 말이 확 이해가 되더라고요. 이건 뭐 머리로 이해되는 게 아니라 이게 가슴으로 확 이해가 되더라고요. 제가 아팠다가 죽을 뻔했다가 살았거든요. 하나님이 살려주셔서. 그리고 가정의 문제도 엄청나게 많았거든요. 교회의 문제도 엄청나게 많았거든요. 옛날에요. 그래서 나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그런 여러분, 저같이 많이 잃어버린 사람도 없었을 거예요. 없을 거예요. 여기에. 병 있죠. 가정의 문제 있죠. 교회 문제 있죠. 세상에 내 모든 걸 다 잃어버렸어요. 저는요. 그렇게 다 잃어버리고 사는 사람인데 주님이 그냥 새로 세워주시는 건 진짜 은혜로 사는 거예요. 은혜로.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그런 고백을 할 수밖에 없죠. 자기는 은혜로 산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더라고요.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왜 그렇게 만들어서 꼭 쓰실까? 고린도전서 1장에 보니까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려고 하시고, 없는 자를 들어서 있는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하시는 분이에요. 그게 미련한 자를 들어서 지혜롭게 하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여기시는 그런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뭐예요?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다는 것은, 가정에 여러분이 맛을 내고 쓰임 받는다는 것은 뭐가 됐다는 말? 가장 미련해졌다는 말, 가장 모른다는 말, 가장 약하다는 말. 그래야 하나님이 쓰신 거지. 그게 맛을 낸 사람이란 말이에요. 맛을 내는 사람은 가장 미련한 사람이요. 맛을 내는 사람은 가장 약한 사람이요. 가장 맛을 내는 사람은 가장 없는 사람입니다. 그게 맛을 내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가는 곳마다 내가 최고 아래에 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를 미워할 이유가 없지. 내가 최고 아래에 있다는데 뭘. 응? 그러니까 맛을 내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가루가 되면 맛을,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딱 이게 쓰는 한 가지가 있더라고요. 소금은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데, 이 땅에서 우리가 삶이 예배인데, 이 삶의 예배 가운데 우리가 모여서도 예배드리고 집에서도 예배드리고 늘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인데, 이 소제물에 반드시 소금이 들어가야 된다. 근데 소금 덩어리가 들어가서는 안 된다. 소금이 들어가서 맛을 내는 사람이 되면 나도 가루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루냐 덩어리냐 요것만 딱 차이 나는 거지, 뭐 색깔이 변했네, 맛이 없어졌네, 이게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그 옛날에 말이에요. 요즘에는 뭐 그런 것이 시대가 발달했으니까 뭐 슈퍼나 이런 데 그 마켓, 슈퍼마켓 같은 데 가면 다 있으니까 뭐 먹을 걸, 소금 같은 거 먹을 걸 사서 이제 하지만은, 옛날에는요 소금을 굵은 소금, 그것도요 굵은 소금 이런 거 저도 봤거든요. 이렇게 자루에다 굵은 소금 넣어서 이렇게 집에다 놓고 이런 거 봤는데요. 어떤 건요 덩어리져 있더라고. 덩어리져 있더라고. 그런 거 옛날에 집사님이 본 거 있어요, 없어요? 봤죠? 덩어리 진 소금 봤죠? 그러면 그거 그냥 덩어리째 그냥 집어넣는 사람 봤어요? 하나도 없어요. 그 덩어리를 어떻게 버려요? 녹이든지 부시든지 그럽니다. 그죠? 예, 툭툭툭 쳐가지고 이게 뽀개요. 그래서 가루를 냅니다. 그리고서 또 써요, 그거를. 소금을요. 옛날에 저도 그거 많이 봤거든요. 지금은 뭐 다 정제가 됐지만 옛날에는 그냥 굵은 소금들이 다 있었는데 그게 덩어리, 오래된 덩어리가 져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저도 봤는데 그거는 반드시 부셔서 쓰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소금이라는 거는 덩어리 지면은 못 쓰는 거고 가루가 되면 쓰는 거예요. 맛이 변했거나 색깔이 변해서 못 쓰는 게 아니에요. 소금은 변색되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소금은요. 소금은 변하지 않고 소금은 늘 똑같아요. 근데 쓰느냐 못 쓰느냐는 가루가 됐느냐 덩어리가 되어 있느냐 요거에 따라서 다르더라고요. 여러분이 가루된 사람이 돼야 되느냐, 덩어리인 거냐? 여러분, 덩어리는 단단해진 사람입니다. 고집 있는 사람이에요. 자존심 있는 사람이에요. 욕심 있는 사람이에요. 승질 많이 내는 사람입니다. 예. 자기 게 너무 많은 사람이에요. 자기 걸 잃어버리기 싫은 사람들이에요. 자기 게. 그래서 자기를 자꾸 구축해 나가는 거죠. 자기를 자꾸 세워나가는 거죠. 그게 바벨탑인 줄도 모르고 자꾸 세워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벨탑은 그냥 둬야 돼, 부셔야 돼. 부셔야지 좋은 거야. 그러니까 부셔져야 좋은 거야. 그러니까 사람이 병 걸렸다고 해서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병 걸리면 그게 부시고 있는 중이에요. 하나님이 부시는 거예요. 그게 가정에 문제가 생기잖아요. 부시는 거예요. 그 사람을. 그걸 통해서 부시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 얼마나 교만했겠어. 그러니까 그거 부셔. 가정에 문제가 생기면 힘 빠져, 힘 빠져. 어디 가서 자랑할 것도 없고. 생각해 보세요. 예. 사업에 실패해 보세요. 자랑할 것도 없고 힘 다 빠져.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 아이고, 사람들한테 뭐 자랑하고 싶은 생각이 없으니까 힘 빠져 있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사람을 이제 이게 겸손한 사람이라고 봐. 그러면 서로 맛깔나는 사람이 되는 거야. 근데 막 교만하고 잘난 체하고 그러면 앞에서 뭐라 그러면 그래요? 그래요? 근데 뒤에 가서는 아, 저건 지 자랑만 해, 저건 지 잘난 말 살아, 저거. 아이고, 안 사깁니다. 깊이 안 사깁니다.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여러분도 어떤 사람이 맨 지 자랑만 하고 그 앞에서 해봐요. 그 자기는 자랑하고 싶겠지만 여러분 같으면 그 사람하고 깊이 사귀겠냐고요. 안 사귄다고요. 오래 안 사귄다. 오래 얘기하기도 싫어한다고 나중에는. 근데 겸손한 사람은, 자기 것을 자꾸 잃어버린 사람은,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하는 사람은요, 내가 죄인 중에 최고 대장입니다. 죄인 중에 머리입니다. 이런 사람은요, 다른 사람들이 같이 있고 싶어해요. 자꾸 겸손하니까, 자꾸 자기를 낮추니까, 자기를 자꾸 못난 사람이라고 자꾸 하니까, 그러면 상대방이 들으면서 자기는 괜히 높아지거든. 응? 자기가 괜히 맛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저 사람이 자기가 낮추면 낮출수록 이쪽 듣는 사람이 점점점 맛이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 사람이 죽음으로써 녹아짐으로써 이쪽 사람이 맛이 나니까 그 사람을, 그 나를 만나게 하는 그 소금이 꼭 필요한 거야. 그래서 그 사람하고는 깊이 사귀고 싶어 한다고요, 여러분. 그래서 겸손한 사람하고는 깊이 사귀고 싶어 한다고요. 그렇지 않겠어요? 가루가 된 사람, 자기가 낮아진 사람, 그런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꽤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반드시 그렇게 된 사람들은 뒷조사를 다 해보면 문제가 정말 많았던 사람들. 병이 있었거나 큰 병이 있었다가 주님의 은혜로 나섰거나, 아니면 가정에 문제가 크게 있었거나 사업에 문제가 크게 있었거나 어떤 뭐가 있어서 그 사람을 다 가루를 내고 부셔놓은 사람이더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어디 가든지 맛깔난단 말이에요. 맛을 낸다는 거지. 그러니까 덩어리만 안 되면 돼. 덩어리만 안 되면. 예.